아싸, 그럼 오늘 밤에 섹할 거지? 아씨, 좆됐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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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멋대로 하노? 아, 아, 호감도 너무 올라갔는데? One night 가자. 호감도랑 스트레스를 둘 다 떨어뜨리는 방법 없냐? 만남앱 가자. 스트레스 떨어지고 호감도 떨어지고 멘탈이 조금 저게, 야, 이게 맞다. One night 가자. <laughs> One night 가자. 아, 어쩔 수 없어요. 균형을 유지해야 돼. 지금 방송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잖아. 어, 휴방도 필요하다고. 좋았다, 좋았다. 아니, 씨, 시청자 만 명 보는 년이 뭐 이런 개 족바는 소리 하고 있어. 스트레스 왜 올라갔냐? 내가 이렇게 답장해서 스트레스 올라간 거야? 어, 스트레스 일단 낮아졌고. 음모론 이야기 괜찮은 것 같아. 디바 제시카 형님 뒤를 잇자. 야, 전환기에 부정선거 한번 가자. 그럼 바로 백만 가능이야. 일단은 여기서 스트레스랑 멘탈, 호감도 좀만 더 낮추면 좋겠는데? 기다려봐. 지금 아직 방송할 시간 안 된 것 같거든? 삼겹살에서 비계 한 조각 떼어서 크게 깨물고 니 크다 하면 호감도 음봉 달림. 족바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뭔 지금 뭔 말을 하는 거야. 자, 일단 방송하자. 하, 근데 진짜 이제 슬슬 이제 며칠 차? 십사 일 차? 타락천사 방송. 타락천사 방송 가자. 한번 땡겨야 돼 지금. 팔로워 좀 땡기자. 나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은데? 멘탈 위험 떴다 야. 아 씨발, 이거 호감도 너무 늘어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하고. 어, 인터넷 엔젤 투 이게 진짜 개꿀인데. 인터넷 엔젤로 가자. 제라 제라. 아니 재승샷밖에 생각 안 나.
가보자 가보자.
와, 파, 야, 이만 이천오백 명 보는데 씨발? 훈훈한 방송 보기 싫네요. 스킵. 어차피 관리할 게 없어가지고. 아, 근데 팔로워 너무 조금밖에 안 올라가는데 님들? 이거 백만 명이 가능한 거예요 진지하게? 죽으면 돼. 아, 잠깐만. 왜 그래?
아, 왜, 왜 죽으면 되지 하면 진짜 죽어버릴 듯. 죽으면 되지. 아, 씨발. 또 말뿐이지. 와, 씨발년 진짜. 뭐 어떡하라는 거지? 그럴지도. 쿨하게 가자. 아. <laughs> 얼굴. 죽어. 이응이응. <laughs> 어? 아니 이렇게 대충 대답해도 요 정도라고? 은근 다루기 쉬운 년인데? 은근 다루기 쉬운 년이잖아. 몰라. 아, 스트레스 받았대. 아, 씨발년. 아, 이거 만약에 좋게 대답하면 여기서 하러 갈 것 같아요. 적당히 해야 돼. 자, <laughs> 인터넷 엔젤로 살아. 어, 힘드네. 점점 떨궈야 해. 누워만 있으면 주물럭거리면서 시동거는. <laughs> 도망가야 된다니까. 저런 미친년들이 간지러워서 아침에 일어나면 지멋대로 콜라 죽인다. <laughs> 아, 뭔 소리야 저 새끼 자꾸. 왜 이렇게 디테일해 이 씨발아. 어? 고추 안 씻고 가자. 호감도 좀 떨구게. 아이, 뭔 소리예요. 야, 만약에 냄새 패티시 있는 년이면 어떡할라 그래. 멘탈을 좀 낮춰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호감도랑 스트레스는 관리 잘 되고 있어. 이 정도면. 멘탈을 좀 어떻게 좀 해보자. 병원 가자 그러면. 호감도는 좀 해도 돼. 아무리 냄새 패티시 있어도 고추 까는데 육개장 노란 건더기 득실하면 호감도 운기조식 할 거야. <laughs> 아니 뭘 운기조식이에요. 팔 때 털 코에 붙이고 코수염 뽑아서라고. 이건 진짜 오만정 떨어져. <laughs> 아이 나가 씨 새끼야. 아니 그런 걸 왜 해요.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스트레스 이십칠이라 법방 한번 가도 될 것 같은데? 호감도도 낮아지네. 개꿀인데? 법방도 가자! 개꿀. 젤하 젤하 모두의 천사 초텐이야. 졸라 귀여워 커여워 초텐 one and only 갬동 기대됨 떴다. 어 뭐야? 어, 가슴 보여줬어. 감사. 압도적 감사. 봤다. 신도가 엄청 늘겠네. 초대된 재능을 확신함. 좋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어, 좋은데요? 어, 팔로워 많이 늘었어? 타락천사가 좀 많이 늘어나는데 그 시청자가 스트레스 많이 받고 멘탈 이거 가자. 아, 약 먹는다 미친년. 와, 이 새끼 사만 명 봐. 사만 명. 휴방기념 슈퍼챗. 어, 일단 야, 이 정도면 괜찮은데? 팔로워 수 삼십이만 명이야. 아, 이거 은근히 가속 붙거든요. 이렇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가도를 한번 타는 순간 이제 어? 방송해야지 이년아. 어, 방송 왜 안 떠? 지금은 안 할래? 아, 이거 아까 그거 타락천사 때문이구나. 씨발. 엄창. 그러면 여기서 관리를 한번 더 해줘야 되네. 기다려봐. 야, 병원 한 번 더 가 그냥. 매일 방송에서 연속 방송 보너스 배율 늘려야 되는데 한 번 끊기면 늘리기 힘든. 아, 매일 방송하면 연속 방송 보너스가 있어? 엄. 좋은데? 일단 이제 슬슬 법방 해야 되거든요? 형님들 이대로 가면은 백만 못 찍습니다. 이거 법방 해야 돼요. 아이고, 만원 후원 꼬마뜨냐 감사합니다. 엄. 어? 왜? 아니 씨발 내가 뭘 잘못했는데. 카톡 안 읽어서? 아니 에바야. 야, 아니 형서봐, 내가 트위터에서 멘헤라 꼬셔서 먹어봤는데 진짜 힘들다. 응, 잠깐 톡 안 보면 보방구 끼면서 드시. 아, 뭐 보방구를 껴요. 미용사가 직업이 뭐예요? 하고 물어보면 대충 성우라고 둘러대고 있어. 나도 씨 최근에 그 미용실 갔다가 직업 뭐냐고 물어봐서 대충 아 뭐 네 저기 그 영상 그 편집합니다 뭐 이렇게 하고 얼버무렸는데 그 미용사한테 Shorts 보여주면서 이렇게 머리 해주세요 하면서 유튜브 Shorts 보여주다가 씨 그 유튜브 계정에 가재맨이라고 <laughs> 적혀 있었어가지고 어 제가 아까 봤는데 가재맨? 유튜브 하세요? <laughs> 한 달 전에 그 지랄 났어가지고 이제 너무 창피하더라고. 십팔 금 방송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서 이제 걸레가 이 그 이상한 채팅 치는 애들 잘라내야 됩니다.
아이스크림을 걸레같이 먹나 보네 씨발년. 응? 좀 크네. 나도 아이스크림 좋아해. 그런 거였나? 맛있어. 녹을 것 같아. 생각보다 더 큰걸? 내 아이스크림은 제법 크다고. 내 아이스크림도. <laughs> Wow, super cute angel. 어, 좋았다. 어, 이 정도는 충분한데? 뭐 이거는 솔직히 어? 뭐 싸도 아니고 이 정도면 키스방 수준인데 뭐 이 정도로 힘들어하면 안 되는 거지. 어. 육수들 신난노. 누군가에는 무료 비비빅 입에 매번 물리는데. 아, 뭔 소리예요 그게. 아, 백만 찍을 수 있을까? 아, 아까 이상한 방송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 야, 방송 소재거리가 이렇게 없어? 에? 왜 안 돼 이거? 아, 소재를 찾아야 돼? 아, 협찬 광고 해야겠는데? 아, 씨발 조졌다. 일단 연속 방송 보너스는 얻어야 되잖아. 아, 이거 너무 빡센데? 이만 명밖에 안 올라갔어. 오십칠만 딸이 학고로 남겠노. 아니 오십칠만. 오, 그렇지! 십팔 금 방송 바로 얻었고 이제 드디어 백만 각 나온다 이거 슬슬. 십팔 금 방송은 니김이 젖골 한번 깐 적이 없는데 팔로우 올리려는 심보가 웃긴다 나는. 아니에요. 아까 몰래 한번 그 슬쩍 깠었어요. 뭐야 이거. <laughs> 이 새끼. <laughs> 야, 아니 씨발 개웃기네. 뭘 뒤로 하면 김영섭이야. 십만 명 들어가자. 아, 어? 어? 잠깐만, 얼마야? 백만 명 아니에요 이거? 어, 잠깐만. 캬! 미쳤고. 인도빨 구독자 뻥에 취하면 계정 정지 먹는다. 가재맨 언급으로 개미털기 한번 하자. 아, 뭔 소리예요. 십팔 금 방송 오? 잠깐만, 근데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아서 오늘 방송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어차피 리셋되니까 한번 찍어보자고요? 십팔 금 방송 한번 찍자고? 생각해보니까 근데 어차피 리셋 되잖아. 한번 즐겨? 어, 왜 안 해? <laughs> 야, 이거 뭐야. 엄. 아! 아! 근데 뭐 이제 솔직히 그냥 이대로 삼십 일 이 년 안 죽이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늘 방송 하루 쉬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제 근데 방송하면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뭐야? 이제 방송의 신이 돼버린 거냐고. 오이 오이. 잘하면 천만도 가능하다고요? 불가능할 것 같은데? 미스터비스트가 조수로 보이냐? 이제 캐틀벨 넣어도 천만은 어림도 없음. 이제 캐틀벨 넣으면 천만 가능할 것 같은데?
어? 나 버리냐? 씨발년아?
의미 없는 년.
야, 네 방송이 누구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아.
이거 맞아요.
뭐야 이거? 어? 유명 스트리머를 남자친구로 사귀게 될 줄이야? 전남친과 달리 같은 스포니까 같은 고민도 공유할 수 있고 방송 준비도 완벽해 놓으니까 이번엔 둘이서 콜라보 방송할 거야. 실적 시청자들은 우리 둘이 사귀고 있다는 사실 전혀 모를걸. 너무 달달하게 지내서 죄송해요. 남친 방송을 보는 멍청한 년들이 필사적으로 돈을 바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다니까. 그 돈은 전부 내 선물이 된단다. 아이 정말 사랑스럽다니까. 오늘 밤도 남친 집에서 하룻밤 보내며 애정을 듬뿍 받을 예정이야. 평생 사랑할 거야. 아, 더 유명해지면 꼭 결혼할 거야. 아, 퐁퐁의 뭔데? <coughs> 와, 이거 맞나요? 어? 잠깐만. 설마 날 노리개 정도로 생각하는 거야? 스트리머로 활동 중에 어린 여자랑 열애 소문도 났고 찌라시라고 믿고 싶지만 이건 설마 칼찌 하나요? 어쩌지? 피는 오직 나만 바라봐주는데 무서워. 무섭단 말이야. 누가 좀 도와줘. 뭐야? 어? 잠깐만, 전기톱 나왔는데요? 아니, 오히려 죽여버리고 싶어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즐거웠던 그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잘 뒤졌어. 보름내도 나고. 나가! 그거 좀 그만하라니까. 어? 뭐야? 어? 와, 쉽지 않네. 섹스 계속해서 호감도 백 찍어보자고? 그래볼까? 그건 궁금하긴 하네. 아니 근데 어떤 씨년이 아까 어딨어? 일로 와봐. 그래 일로 와. 아, 바로 이 새끼 지가 얘기를 하네. 일로 와 이 씨발놈아. 야 이거 엔딩 조 또라이 년임. 크크크크. 야 이 씨발년아. 어? 내가 말했지. 어? 게임을 좀 조용히 쳐봐. 봤으면은 나대지 말고 쌍년아. 어? 자꾸 이렇게 없는 티를 내지. 그거 자기가 먼저 다른 방송에서 봤다고 이런 식으로 씨발년이. 어? 나는 이 게임을 알고 있어요. 어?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 내가 이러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이 씨년아. 어? 아 진짜 아구창 존나 마렵네. 나 그래가지고 솔직히 엔딩 볼 때 저 새끼 채팅 때문에 음... 뭐 다른 반전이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보게 됐어 이 씨발년. 그래서 사실 방금 전혀 놀라지 않았어요 이 새끼 때문에. 엄마? 승천? <laughs> 아 저 씨발 새끼 그냥. 한번 해볼게요. 만 해보자. 야스 가자. 응, 다시는 방송보다 를 먼저 생각하지 않을 거야. 꼭 참을 거야. 약속할게. 하늘을 보고 조금만 할게. 그러니까 모두 용서해줘.
호감도 백이어도 상관없나 본데? 어어어어어어 하지 마라. <laughs> 이 정도면 충분하네. 아 뭐 내 게임 근데 뭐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합시다. 배꼽 밑에 낙서하고 아이가 시켰으면 엔딩 다 본 거지 뭐. 형섭이가 격일마다 무엇으로 스트레스를 푸는지 알 수 있었던 유익한 게임이었어. 아이 나가 뭔 소리예요. 어?
면 하루 종일 채팅 삭제만 하겠농.
아이고.
고생했다 서봐.
아 만원 후원, 아 오만원 후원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이렇게 오만원 후원을 껍질 까고 일로 와 이년아. 어른들의 놀이 가자. <laughs> 아이고 선생님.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